영수한테 쓴 거 아니야?
나 아직 안 썼는데. 뭐라고 했을까?
광수?
뭔가 되게 묘해. 그러니까 신경 쓰여. 이게 설레는 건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자꾸 이제 상처 찾는 거야.
먹어, 먹어. 나는 좀 이따 먹을게. 나 지금 배 안 고파. 사실.
옥순 진짜 너무 참하고 너무 착한데 그 진지하잖아 누구보다.
아, 어떡해.
대화.
신경 쓰인다. 광수 신경 쓰이지.
아.
맞아, 맞아.
아, 사진 좀 찍을 걸. 뭔가 웃기다.
좀 더 가까이?
옆에.
좀 더 가까이.
라면 불기 전에 한 입씩 먹을까요?
먹지 마요.
왜요?
겨우 올라왔는데.
아, 그래요? 한 입씩 먹어, 불기 전에.
다만 그 기회를 조금 너무 커집니다. 정말로 커집니다.
알겠지, 언젠가? 이렇게 나와. 그렇지. 난 이게 너무.
남자랑 물놀이 해봤어요?
응. 물놀이 좋아하세요?
제주도 사람이잖아요.
아, 맞다, 맞다. <laughs> 까먹어. 근데 왜 제주도 사투리 나왔어요?
제주도 사투리요?
네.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방금 귀여웠다. 와.
아, 귀엽죠.
혼자 어때요? 혼자 어때요? 혼자 어때요? 아, 귀여웠다.
이게 기본적으로 옥순 씨는 아, 맞다, 까먹어. 이런 게.
아, 맞다. 아, 남초 이 사이트는 지금 뭐 귀엽다고 난리예요.
난리 났죠. 네, 귀엽다고.
예.
청순하고.
근데 제주도 분이시면 만약에 우리가 제주도 타령이었으면 좋으셨겠다. 그죠?
아니, 좋죠.
왜요?
그냥 너무 아는 데잖아요.
아, 새로운 거 좋아하니까?
새로운 거 좋아.
불안정한 거 좋아하니까?
어, 불안정.
<laughs> 나 불안정한 거 싫어. <laughs> 나 불안정한 거 싫어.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다고?
아니, 불안정한 거를 누가 좋아해요?
내가 안정적이니까 상대방이 불안정한 거죠.
그게 뭐야? 아, 내가 안정적이면은 같이 안정적이어 가는 거잖아.
너무 안정적이면 뭔가
그러니까 그게 좀 희한하네.
뭐가 없잖아요.
같이 안정적이면 할 게 얼마나.
아니, 그냥 안정적이라는 게 질투도 했다가 엄청 또 완전 좋아하는 느낌이 확 들었다가 또 막 질투도 했다가 서운하기도 했다가 막 불안도 했다가 그런 감정 기복이 다 있어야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질투. 네.
근데 그건 안정적인 게 아니잖아요. 불안정한 게 좋아요. 그걸 정말 그냥 그대로 표현한다면.
근데 이런 확고함이 좋아요. 뭔가.
오. 아, 이런 확고함이 좋대. 옥순 씨가 이제 슬슬 좀 더 드러내는데?
근데 이런 확고함이 좋아요. 뭔가 자기 가치관에 대해서 정확한 근거와 확고한 가치관이 있는 게 저는.
근데 그 음식점에서도 마지막에 나올 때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서 전 좀 그게 옥순님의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았어요.
선생님 감사해요. 영업시간 아닌데 열어주셨다면서. 너무 맛있었어요.
거기 말 예쁘게 했어.
어, 맞아.
본인이 얘기한 거 기억은 해요?
그게 왜 그랬는지 알아요?
아, 이게 큰 소리를 했잖아. 박수 한번 쳐드려야 돼.
네, 광수님이랑 같이 있으면 좀 편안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니까 제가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런 표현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들어서 나타나고 이 자체로도 불편하고 곤혹스러운 데이트잖아요.
뭔가 왜 이렇게 내가 flirting 당하는 것 같지?
네? 어?
Flirting 당하는 것 같지?
아, 그래요?
아, 뭐 광수 옆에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뭐.
떠다드릴까? 인터뷰 언제예요?
몰라.
아까 바로 했는데. 인터뷰?
슈퍼데이트권 물어봤겠네?
네, 뭘 할게요?
아, 완전 지금 옥순이 약간 조련하는데, 광수를?
뭘 할게요?
나는 아니다.
나는 거기에서 나아가 누구예요?
광수나.
뭐라고 했을까? 뭐라고 했을까?
영준한테 쓴 거 아니에요?
왜요?
아까 영수, 아니, 영식님한테? 영식님하고 얘기해보고 싶다 했잖아.
나 아직 안 썼는데.
뭐라고 대답했는데?
근데 주머니에 있는데 아직.
뭐라 대답했어요?
이거 힘이 크구나. 이거 힘이 크구나.
그죠?
<laughs> 갖고 놀아. 아, 갖고 놀아.
몰랐네. 아니, 맞춰봐요. 누구랑 대답할게요.
광수? 아니죠?
모르겠는데.
누구한테 쓸까 궁금하긴 했죠. 아까 물어봤는데 안 알려주던데요? 근데 그런 안 알려주는
불안정하고 좋아요?
게
불안정했어요? 좋아요?
뭐 엉뚱해서 좋아요.
아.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아까 낮에 한 대화에 비춰봤을 때.
얼굴 빨개졌어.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어요. 기도를 보면서.
자, 영수가 또.
네?
짠.
짠.
또 시작해야지 했는데 자기소개 날도 거의 잤잖아요. 선택할 만큼 마음이 생길 정도로 뭔가 하지를 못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 예전에 그 여자들끼리 있을 때도 물어보긴 했는데 이거 예전에 그 여자들끼리 있을 때도 물어보긴 했는데 최종 선택을 했끼리
옥순 씨 바쁘다.
묘한 여자 옥순에게 또 영수도 어필해야 되니까.
그게
컵 좀 잠깐만. 컵 좀 잠깐만.
아, 우리 영숙 씨.
영숙이 앞에 있었구나.
일도 못 해왔는데 진짜.
아, 광수도 신경 쓰이고, 야.
근데 그거 근데 항상 그런 거를 좀 느끼고 있는 게 내가 사람 관찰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그런 것 같아.
네.
너도 계속 봤단 말이야.
아.
근데 되게 묘해. <laughs> 묘해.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이다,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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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는 묘해. 좀 뭔가 예상이 좀 안 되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너가 되게 말도 그렇게 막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수줍음이 많잖아. 근데 또 노래 부르는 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좋아해요.
거절 안 하고 막 꿋꿋이 노래를 부르고.
네.
달리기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laughs> 달리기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모든 거 하나하나가 반전이었다.
뭔가 되게 묘해. 그러니까 신경 쓰여. 너의 행동이 되게 뭔가 하나하나가 되게 신경 쓰이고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뭔가 묘하고 그래서 이 느낌이 뭐지?
네. 그래요?
이게 설레는 건가? 이게 설레는 건가? 이래가지고 관심 있었고 더 알아보고 싶었다. 근데 기회가 그렇게 많진 않았다.
이제 맨 처음에 워낙 에너지가 넘치시니까 저는 뭐 그렇게 에너지를 막 이렇게 하거나 하진 못하니까 초반에는 제가 옆에서 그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긴 들었거든요.
내가 이 사람이 마음에 들고 좋으면은 그 사람 텐션에 맞추는 거고 이 사람이 내 텐션이 필요할 때는 내 텐션을 공유해 줄 수도 있는 거고.
네.
난 그렇다고 생각을 해. 굳이 뭐 내가 이러니까 너도 이래야 된다는 되게 웃긴 거지 그거는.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자리 만들어주셔가지고.
제가 보니까 영수 씨가 오히려 옥순 씨한테는 조금 더 차분하고 다른 여성분들한테 조금 약간 남자답고 막 자기가 이끌려고 그러고 막 자기가 flirting도 해보려고 그러고 막 이러는데 약간 옥순 씨한테는 그게 조금 약간 죽고 들어가는 느낌?
눈치를 본다 그럴까?
저조차도 옥순 씨가 묘해요. 과연 우리 옥순은 누구에게 데이트 신청을 할 것인지 보시죠.
아, 어떡하지?
옥순도 고민되겠네.
아. 현숙님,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어요?
옥순님이랑?
원래 광수님 쓰려고 했거든요.
맞아.
저는 광수님과 그래도 대화가 되고 영수님과는 제가 그 텐션을 같이 이렇게 흡수하지 못할까 봐 걱정이 됐는데 영수님이랑 대화해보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럼 광수님한테 좀 죄송하다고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와, 광수 까이는구나. 야.
TV 보면서 뭐게 저가 그렇게 고민이야? <laughs> 그냥 아무나 해 이랬는데 내가 이 고민을 하고 있을 줄은 전혀 몰라.
화이팅.
네, 화이팅.
잘 좋은 선택을 하시길.
네, 맞아요.
옥순 결정해야 됩니다.
마음을 좀 알려주세요.
자, 순자는 일단 광수한테 갖고 옥순도 광수한테 쓸 것이냐 아니면 영수한테 쓸 것이냐. 누구한테?
말하려고?
저기요? 여기서 말 걸면 그 사람인가?
보통 그렇지 않을까요?
아.
이제 말할 때가 됐어.
뭘 해도 계속 endless 벌레인 거지.
아, 영수 졌다.
Underdog.
아, underdog.
광수 top dog.
Endless 벌레인 거지.
대화 좀 해?
네.
진짜
잘 다녀와.
잘 다녀오세요.
매드 무비 갑니다.
언제 주무시게요?
다 자고.
아, 내일 아침에 뭐 하실 거예요?
내일 아침에?
네. 슈퍼데이트권 쓰려고요.
저한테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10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알았어요.
오케이. 내일 봐요.
내려가려고?
네. 자려고요, 이제.
10시에 가야 되니까.
아, 할 일 끝나서.
<laughs> 할 일이 뭐야?
<laughs> 슈퍼데이트권 쓰는 거.
알았어요.
네. 내일 봐요.
이야, 옥순 씨가 결국엔 광수 씨한테 슈퍼데이트권을 썼어요.
제가 단편적인 부분만 봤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아침에 같이 달려주신 거랑 뭐 라떼도 챙겨주신 거, 네, 이런 광수님 나름대로의 되게 용기 내서 좀 표현해주신 부분들이 좀 고마운 마음도 들기도 하고.
그러면 지금 광수님은 다른 분은 이제는 안 알아보신대요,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땐 꾸준히 알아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다 보고 있네.
네. 근데 초반에는 그게 너무 제가 이제 물음표가 떴는데 지금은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옥순도 여기 솔로 나라 3, 4일 만에 좀 생각이 좀 많이 바뀌셨네요.
네, 그래서 최종 슈퍼데이트권을 광수님에게 썼습니다. 네, 이젠 그게 크게 개의치 않아가지고요.
그렇지. 옥순 씨가 좀 혼란스러웠구나, 초반에. 막 여기저기 알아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그게 별로였었는데.
진정성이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아갖고.
네, 그럴 수 있겠구나 한 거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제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거네요.